아, 이런 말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그 시간 있으시면 그 구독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이제 출발하십니까?
아, 마 안 갈 거다. 집에 갈 거다 나는. 니 그램도 그럼 내가 갔다 올게.
아, 이게 섭외가 이래 더럽다 더러워.
응? 그램 한번 주면 내가 갔다 올게.
자동, 야, 이거 자동 충전 빠르나?
벨트 맸나?
이거 느리나?
느리다. 응.
근데 와 샀는데 돈 셌네.
이쁘잖아. 6만원 주고 샀다. 6만원. 클라우드 펀딩이가 뭐고 그거.
그래, 그 와디즈맨. 아, 와디즈맨이란다. 와디즈. 아, 이 손 멋있게 나오네. 잘생긴 놈은 손도 잘생겼다, 그죠?
아이고 참.
이렇게 차량 섭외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면 지금 찍고 있대. 참고로 욕하고 그래라. 찍고 있으니까.
아, 욕해도 되나 이거?
이미지 만들어줄게. 성질 더러운 걸로.
유튜브 뭐 올라가잖아 어차피 욕한 건.
욕 다 올라간다.
아, 박살나네.
근데 이거는 욕은 어느 정도는 뭐 운전하다가 뭔가 안 좋다가 아 씨발 족같네 이거 이런 거는 되는 것 같더라.
아, 역시 많이 써봐서 잘하네.
욕은 나 좀 잘 쓰지.
월드컵 가자고? 월드컵 뭔데?
월드컵. 아,
<laughs> 월드컵 멀다고 거기서 나오는 길 얼마 막히는데.
야, 월드컵에서 막히는 게 막힌 적이 없다.
아 진짜.
월드컵 안 가놓고 제발. 아, 기운호 이거 허번도 이거.
아, 마 진짜.
아, 그래면 오락 걸지 마.
갔다가 그램 가지고 오네 한번.
아니, 그램 가지고 오락 빼고 다 해라. 뭐 인터넷도 하고 카톡도 하고 그래라 제발.
오예.
자, 이제 2016년식 8월 6월 출시제.
6월 말.
6월. 아, 이게 이 차 한 번씩 본다.
아, 이 차 박살나네.
이 차가 랩 뭐고 포드 차제.
저씨 안 흔들리나?
근데 심지어 그 서스펜션까지 이빠이 올려놨네.
줘봐.
와, 진짜 멋있다.
그니까 최대인데? 저 정도면?
진짜 이런 차 우리나라에도 이제 미국 차들이 이런 좀 이래 하드한 차들이 좀 많이 나와.
아, 무슨 타이어값 장난 아니겠다.
아, 네. 타이어값 그래, 뭐 그거는 나중에 생각하고. 이게 2016년 뭐 8월식이라고?
6월.
6월?
<laughs> 진짜 준비 안 하고 오는 거 봐라.
아, 6월.
와.
이거 뭐, 야, 당연히 이건 인터뷰 형식인데.
인터뷰니까 아까 공부하대.
공부한 게 그냥 몇 년식에 이게 50 TDI 모델이니까
됐다 마, 됐다 마. 아이 마.
이렇게 유튜브 하나 촬영하기가 힘듭니다. 어씨, 삐뚤노 이거. 또, 선생님요. 왜 삐뚤데요? 이게 할인 때 얼마 받고 샀지?
16.3% 받았는데 돈은 모르겠어.
근데 솔직히 내가 업체 이름은 언급은 못하지만 거기서 뭐 골프백 준다 하고 뭐 준다 했는데 다 쌩깠잖아.
저 뭐야, 블랙박스랑 그리고 썬팅이랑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가방 하나 준다 했는데 가방 그걸 못 받았지.
존나 개양아치다.
아예 연락 자체가 안 됐잖아.
그때 망했지. <laughs> 폭스바겐 사건 터지고 아우디 전체 다 난리 났지 그때도.
아니 그 전이었다.
아니다, 그때가 터지고 난 다음이라 가지고 그 사람도 잘렸지.
야,
잘린 게 아니라 나갔겠지 거기서.
아무리 그래도 야, 그 약속을 지켰으면 줘야지. 근데 위쪽에는 아우디에 대한 그런 걸 내가 그때 걔갖고 글을 한번 올리니까 누가 무슨 모터스 아니냐 이렇게 했는데 그게 아니었지만 이제 그런 사례가 좀 있었던 것 같더라고. 그래서 니 골프백 못 받고 블랙박스 가면 개인 장착한 거가.
다 알지. 거기서 다 해준 거지.
아, 해주긴 해줬나? 컴.
그러니까 대구 거보다는 싸게 치였지. 대구는 그때 16.3%만 준다 했는데 나머지는 본인이 다 해야 되고. 16점도 아니었다. 대구는 그때 16% 준다 그러고 질질질 끌었지. 하나씩 하나씩 또 주고 주고 이래가 마음에 안 들었지 그런 게.
근데 이거는 확실히 내가 느낀 게 형석이 차 거기 한 4천 들었잖아. 이게 돈값을 하는 건가 모르겠는데 이 차는 진짜 내가 타본 디젤차 중에 제일 조용한 것 같아.
뭐 3000cc니까 그렇겠지.
CC가 크면 그게 좀 조용하나? 이거 어차피 네가 튜닝하고 이런 건 없잖아.
아무것도 없지.
근데 이 정도면, 그러면 이제 나도 그랬지만은 어떤 사람들이 뭐 카니발 같은 경우는 진동이 너무 세서 뭐 오바이트가 날 뻔했다, 뭐 멀미가 난다라는 진짜일 수도 있고 오버스러운 걸 수도 있지만 그만큼 진동이 심하던 거였잖아. 하면 이거는 그런 느낌은 받은 적은 없나? 네가 컨디션이 안 좋을 때나 약간 아 이거 이렇게 비싼 차인데 진동이 너무 심하네 이런 느낌?
그런 건 없는 것 같은데 이제 동승자가 아무래도 조금 힘들어하지.
응. 동승자가 얼마큼
약간 울렁일 때? 울렁일 때는 좀 힘들어하대.
울렁인다는 게 어떤 건데 그
차체가 울렁일 때.
아마 턱 넘어가고 이렇게 할 때. 근데 그게 이 차의 디젤의 이 진동이랑 플러스 돼서 더 그런 건가?
디젤이라서 그런 것 같지는 않은 것 같고 그냥 조용하지.
근데 지금 엄청 조용하잖아.
일반 디젤 차들 비해서는.
내 미니 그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거기는 물론 차가 작으니까 CC도 작고 상기통이 그러다 보니까 엄청 진동이 세더라고. 솔직히 그거는 나는 컨디션 안 좋으면 아 진짜 좀 안 좋겠다 싶대.
근데 확실히 BM5 시리즈랑 C 클래스, 뭐 E 클래스도 그렇고 디젤은 확실히 소리가 심해. 그쪽 것들 보면.
내 C클래스 시승해봤잖아. 3 시리즈 시승해봤잖아. 몰라 이번에 BM 그 G20 모델 3 시리즈는 모르겠지만은 나는 3 시리즈 그 디젤 타보고 진동이 너무 심한 거라. 그래서 나는 깜짝 놀라서 와 나 이거 아무리 3 시리즈가 누적 데이터가 많아서 잘 만든다고 하지만은 왜 디젤을 이렇게, 물론 BM은 재미, 벤츠는 뭐 정숙성, 편안함이라고 하지만은 그래도 그 재미에 그 진동의 그 진동마저 고스란히 이렇게 느껴야 되나 차주가? 이렇게 좀 안 좋게 생각할 정도로 나는 별로였다 생각하거든. 근데 내가 아우디 A4나 이런 걸 안 타봐가지고 모르겠지만은 A4도 심하나?
A4도 심해. A4 친구 거 옛날에 거 봤는데 최신 건 아니지만 그것도 심했어 소리가.
응. 아 그래?
연비는 어느 정도 나오노?
이건 순간 연비로 나와서 한 뭐 8만원, 9만원이 거의 가득인데 9만원 넣으면 한 700 넘게 타지.
니 도심만 탈 때 얘기하는 거지?
고속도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일주일에 한 번?
아니지, 내가 장거리 운동 이제 운전을 하니까 거의 서대구에서 동대구 왔다 갔다 하니까 그걸로 따지면 고속도로 매일 타는 거지.
아, 그러면 도심보다는 고속도로가 더 많아? 그런데 9만 원에 700이야?
9만원 700, 그 정도 타지.
연비는 그래 안 좋네 그럼?
연비로 따지면 좋은 편이지. 3000cc의 디젤이면.
아, 연비로 따지면 그 좋은 거라?
내가 왜냐면 S도 많이 타니까.
아, 스포츠 모드를 많이 탄다고?
스포츠 모드로 해서.
스포츠 모드 타면 확실히 다르나?
그냥 가만히 있을 땐 괜찮은데 나가는 탄력도 다르고 기름도 좀 더 먹지.
스포츠 모드 어디 있는? 아, 이걸 밑으로 딱 당기면.
그러니까 이거를 잡고 당기면 스포츠 모드 들어가고 S1 들어가거든.
응.
근데 이제 이렇게 나가는 느낌도 확실히 달라.
아, S1 저 들어가네.
RPM도 많이 먹고.
그래, RPM을 많이 쓰지. 보통 스포츠 모드가.
근데 이제 여기서 다시 또 당기면은 에코 모드 다시 들어가고 단수는 그대로 들어가고.
아, 이거는 버튼 누르고 이런 게 없네.
버튼 있어. 근데 그건 불편하니까.
아, 컨버터블. 미니 컨버터블. 나 이게 너무 이쁘다 생각한다. 여기에 BBS 휠 딱 꼽으면 진짜 존나 이쁜데. 근데 와, 디젤은 차체가 작아서 진동이 너무 심하더라. 차주가 내가 2편에 보면 알겠지만 가솔린을 탔는데 와, 진짜 재밌다 하더 이 차는 가솔린을 타면.
음,
근데 연비가 뭐 안 좋을 거니까 뭐 좀 뭔 얘기했노 한번.
그래.
아, 연비가 한 9만원에 700km. 근데 이게 비율로 치면 그럼 니는 고속도로가 거의 70% 되나?
그렇지. 70% 되지.
7대4.
내가 뭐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고속도로 아니면 신천대로 이러는 거니까. 뜨는 건 950km 뜨거든.
그렇게는 못하지.
그렇게까지 못 하니까.
그 미니 비틀리 봤는지 모르겠지만 거기는 도심은 9km, 고속도로는 20km. 그렇게 차이가 또 나는 것도 있대.
자기가 근데 운전하는 습관 따라 다 다른 거야, 이거.
그럼 니 스포츠 모드를 많이 댕겨서 가나?
웬만하면은 스포츠 타는데 디젤이니까 답답해. 그 느낌이.
이것도 보니까 네이버 아까 검색가 싱글 터보인가 그렇더라고.
음,
터보니까 아무래도 렉이 있는갑다. 이거는 어디까지 밟아야 아 그래도 좀 안전하다 느껴져.
내가 처음 사고 220까지 밟아봤는데 한 번 딱 밟아봤는데 무서워.
아, 무서운 사람이네.
하여튼 이게 스포츠 RS 버전이 아니니까 브레이크가 좀 밀린다라는 느낌?
아 그래?
고속 주행에서.
이 스포츠 세단인데 그래도 그래 뭐 스포츠 세단이지 스포츠카가 아니긴 해.
그러니까 이게 무게감이 있으니까 차가 160 넘어가면은 확 밀려 나가는데 그 전까지 뭔가 땡기는 느낌이 나.
아, 160까지는 더디게 나간단 말이야?
그렇지. 그러니까 약간 디젤의 특유의 땡기는 거 있잖아, 뒤로.
한 160이 넘어가고부터는 좀 나가나? 그냥 수십.
그렇지. 무게가 실려서 그러니까 뒤에서 밀어주는 느낌.
야, 그러면 160부터 그러면 이게 좀 안 좋은 걸 수도 있겠네.
그때부터 그렇지.
늦게 확 나간단 말이잖아.
아니, 그러니까 S 버전 하면 확실히 그냥 기존에 있는 에코 버전 비해서는 팍 나가지. 팍 나가는데 디젤의 특유가 있어. 확실히 승용차 이 스포츠 세단이지만.
네가 전에 차 디젤이었잖아.
그러니까 디젤이었지. 산타페였지 그때는.
가솔린은 아버지 차가, 너희 아버지 차는 가솔린이고. 그 차랑 뭐 동급이 아니라서 비교하긴 그렇지만 그 차는
에쿠스는 처음에 잘 나가지.
1000만?
그러니까 처음에 딱 나갈 때는 잘 나가는데 어느 순간부터 뭔가 그러니까 RPM 들어간다는 느낌 들어가야 된다나?
개발이가 없나? RPM 올라가고 속도가 안 나?
그렇지. 그러니까 탄력 받으면 어느 차든 다 잘 나가는데 느낌이 스타트랑 뭐 어느 정도 60까지는 비슷한데, 아니 그러니까 빠른데 그 다음부터는 이것도 스포츠 모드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 내가 그 위에 사양까지는 안 타봐서 잘 모르겠지만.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게 270마력인가 그런 것 같더라고. 200 후반 마력에 그 60 가까운 토크더라고. 그러면 야, 60 가까운 토크면 걔도 또 치고 나가는 맛이 없어?
근데 이 차가 무겁잖아.
아 맞다, 이게 공차 중량이 2톤. 제동하면 일반 도심에서 제동은 개안나?
일반 도심에서는 괜찮아.
밀리고 이런 건 없나?
그리고 만약에 뭐 앞에 경고 떠서 자동으로 밟힐 때 그때는 제동 희한하게 엄청 빨라.
앞차선 감지해가지고 딱 잡아주는 게 있나?
어, 어.
버설러네.
그럴 때는 내가 놀래지. 난 살짝 누르고 있는데 그냥 밟혀버리니까.
그것 때문에 차 사고가 많이 안 난다 하긴 하더라.
뒷차가 날 밟겠지. 나도 모르게 밟히니까.
아, 그러면 그 모드는 그냥 항시 켜져 있는 거가.
항시 켜져 있는 거. 그건 어디에 뭐 켜져 있다라는 것도 없고 그냥 경고등이 떠 갑자기 가까우면.
그런 거는 좀 좋겠다, 사고가. 내가 타는 차들은 다 수동으로 내가 알아서 조절해야 되긴 해. 브레이크가 안 밀린다. 그건 또 좋네. 나는 하도 브레이크 밀리는 차들만 타봐서 그런가.
주차장 가야 돼? 왜?
외관 찍게. 아까 갖다 대니까 더럽게 안 나오더라.
싫은데.
제발요.
아니 싫은데.
걔가 만약에 더 편집하다 더러우면 내가 다음에 그냥 어차피 차 대놓으면 내가 찍으면 되거든. 부탁드립니다, 기성님. 네 가게 홍보할래?
아니 가격 홍보 안 해도 된다. 단가 싸면 다 온다.
아, 배가 불렀네, 배가 불렀어. 니는 뭐 이 차 타면서 최대 단점이 뭐야, 단점?
최대 단점?
아, 이건 내가 이렇게 돈을 비싸게 주고 샀는데 와, 이건 좀 아쉽다라는 거 없나?
워렌티 짧은 거 안 돼.
워렌티 기간 뭐 연장하면 되잖아.
아우디는.
아예 안 돼?
3년 끝.
왜 안 돼?
그게 끝이야 아우디는. 그리고 아우디에서 중고차를 판매할 때 지금 광고 나오고 있던데 아우디에서 직접 중고 팔 때 그때만 워렌티를 연장시켜줘.
응. 와, 진짜 그럼 완전 그냥 이거는 뭐 너희들은 이득 없다, 우리만 챙긴다 그거네.
그렇지. 지금 안 그래도 코오롱도 가봤거든 죽전에. 확실히 거기가 좀 더 새로 생겨서 그런가 서비스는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서비스 무조건 친절하고 좋아야 된다.
저기 원래 있던 데는 너무 많잖아. 차도 너무 많고.
그렇지. 아, 그럼 워렌티 말고는 단점이 없어?
이 차? 내비는 일단 뭐 어느 외제차든 다 똑같으니까.
허봤나?
내비 아예 안 쓰지. 거의 외제차 다.
안 쓴다고 아예?
뭐 쓸 일은 뭐 있노? 티맵 다 쓰는데.
아니, 어떤 사람은 사고 티맵 안 쓰고 이제 이거 쓴다 하더라, 이거 쓴다 하더라고.
내비 너무 안 좋아 이거.
어떤 게 안 좋은데? 이게 설마 터치 안 되나?
일단
터치는 뭐만 된다고?
터치 요 키패드 요것만.
이게 무슨 기능인데?
이거 라디오 또는 뭐 이제 내비 이거 방향 왔다 갔다 할 때 지도.
아, 진짜 불편해. 아니, 터치가 안 되면 얼마나 불편하노?
그러니까 이게 다야 이게.
길은 잘 찾아. 아, 막 써본 적이 없나?
안 써, 안 써. 우리나라랑 안 맞아.
또 딴 건 없나?
아, 디젤인 거?
왜 디젤은 연비도 괜찮을 끼고
스포츠 세단인데 생각보다 좀 땡기는 거.
박박 안 치고 나가는.
이런 S 모드 했을 때 팍 치고 가는데 그냥 S 모드 안 할 때는 약간 좀 약간 땡기는 느낌.
그냥 말만 스포츠 세단이다.
아니지, S 모드에선 괜찮다라는 거지.
대신 기름을 많이 먹고. 그러면 뭐 이거에 대한 최고의 장점, 네가 2년 몰면서 몇만 킬로 뛴노 이거?
지금 4만 다 됐네.
우와, 니 진짜 많이 뛰었네. 4만 킬로 뛰면서 뭐가 감 제일 좋드노?
무겁고 대형인 거에 비해서는 연비는 괜찮은데 연비가 왔다 갔다 하는데 사실 하여튼 연비는 무겁고 그런 거에 대해서는 괜찮고 그리고 아우디 사태만 안 터졌으면 내가 진짜 좋아하던 차니까 뭐 옵션도 다 좋고 지금 나오는 뭐 벤츠나 BMW나 이런 거, 아, 마 진짜 <laughs> 사장님 너무 하시네 얘.
뻥 뚫린 게 좋다. 뻥 뚫린 게 좋다. 아니, 전면 카메라도 있나?
전면도 있고 후방도 있고.
카메라 화질 어떤데?
카메라 화질 괜찮은데?
아, 괜찮나?
다 만족한다니까?
아, 다 만족해.
어.